상대한테. 몇, 몇 학번 누구예요?
아, 경기 시작됐습니다.
네, 이번 판은 공정한 해설을 한번 해도, 해보도록 하죠.
아, 좀 이제 선배들, 선배들한테 양해 좀 구하고.
네, 선배님들께 양해 부탁드립니다. 공정한 해설 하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일로 내려와야 돼요. 안 돼. 영진아, 너도 내려와. <laughs> 아니 아니. 공정한 해설을 하려면 제삼자가 있어야지.
아,
어, 오현택 선수!
어.
아, 아, 아쉬웠습니다.
네, 아쉽습니다.
아, 아쉽습니다.
그래도 오현택 선수는 너무 잘해서.
야, 역시 호날두.
그렇죠.
저래도 깎이지가 않아요.
맞습니다. 오늘 또 일 득점 했기 때문에
그렇죠.
아까,
득점왕 한번 노려볼까요?
오, 떴습니다.
어, 좋아요.
어우, 좋아요. 어, 잠깐만. 아, 파울이 아니죠.
오.
와서, 와서 막았는데 왜 파울이에요?
그냥, 그냥 지가 와서 박은 건데요.
아, 역시 매너도 무대포로 가나요?
아, 아, 심판의 자질이 저는 좀 의심됩니다.
심판, 심판 통장 계좌를
아, 휘슬이 고장난 거죠?
아,
<laughs> 휘슬이 고장난 게 분명합니다.
아, 분명 통장 잔고에 영이 몇 개가 있을 거예요.
휘슬이,
<laughs>
휘슬이 중국산이네요. 아, 시도 때도 없이 불어요. 시도 때도 없이.
아, 매너도 무대뽀.
아, 응원 잘하면 뭐합니까? 축구를 못하는데. 아.
아무 쓸모, 어!
어, 막았습니다.
아, 벽, 벽에 맞네요.
역시.
아니, 심판이 보세요. 휘슬을 입에 대고 있어요. 휘슬 불냐고.
<laughs>
아니, 불지도 않을 거면서.
아, 침투합니다.
어, 좋아요.
아, 근데 걷어냅니다.
아, 좋습니다. 앞으로 전진해야죠.
아, 그쵸, 그쵸.
오늘 좀,
네, 천천히 여유롭게.
어, 팔 번 형 이름이 뭐였지? 팔 번 형 이름이.
팔 번 형 누군데? 저 팔 번.
형 이름 까먹었다.
아, 윤성 선수 까먹었나요?
아, 네.
뭐죠? 기주 선수 <laughs> 선배님 이름이 뭐죠?
아, 이거.
<laughs>
아, 이건 새벽톡 각이죠, 새벽톡.
카메라는?
카메라 카드가 꽉 찼어.
영상 어딨어?
아,
어,
네,
오,
좋아요.
올라옵니다.
어, 한명석 선수!
침투 잘합니다.
잡고!
한명석 선수 볼을.
한명석.
아!
와! 아쉬워요. 터닝 슈팅.
살짝 뒤로 뺐어도 괜찮을 것 같은데요.
아, 한메시 아쉽습니다.
좀 안타깝습니다.
네, 조금 아쉽습니다.
시도는 좋았습니다.
한나우드?
자, 이,
위험해요.
어, 오날도 여기까지 내려왔나요?
이어지는 무대포의 공격.
아니죠? 아, 오날두는 아니었네요.
올어라운드 플레이인가요, 호날두는?
네, 에프씨에프엘의 볼입니다. 어?
아니, 주심.
<laughs> 주심이 왜, 주심이 왜 변덕이 있죠?
너무 타락해.
<laughs>
지금.
월권행위 아닙니까? 월권행위. 휘슬이 잘못했습니다.
아, 수비 수비라인 겹치면 안 돼요.
흡사 <clears throat> 독일 월드컵 때 스위스전과 할 때 부심이 분명히 옵사이드 키를 들었는데.
아, 들어, 위, 오.
나이스 커팅!
나이스 커팅.
오, 김지훈 선수.
아, 김준희 씨. 어!
우리 오늘 저
오,
와!
역습 갑니다, 역습!
파울!
아!
와!
아, 중원에 너무
맞습니다.
아, 하지만 이런 시도 좋습니다.
아쉽습니다. 아, 맞습니다.
아니, 저쪽은 뭐만 하면 넘어져.
약해요, 약해요.
연민이죠. 연민.
연민.
일단 플레이 자체가 다르잖아요.
역시 급이 다르네요.
급이 다르죠.
뭔가 피파에서 연습 경기 하면은 처음에 이상한 팀과 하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전북현대 모터스 같은
<laughs> 그런
<laughs>
왜, 왠지 그냥 인공지능 씨피유 하는 느낌?
아
마산의 성수 이동국 선수와 메시의
아마추어 정도 됩니까? 아마추어?
맞습니다.
싸움이랄까.
나이스.
아,
네, 나이스
잘
걷어냅니다.
커팅.
끊었습니다.
네, 좋아요.
저 볼보이를 영입 안 합니까 저거? 선수들 저렇게 뛰면 힘들 텐데.
네, 저희 선수 아니면 괜찮아요.
아,
<laughs>
문상정 선수.
일단 마인드가 쓰레기,
선수? <laughs> 문상정
문상성 위원.
인격이 인격이 안 됐어요.
선수. <laughs> 네, 선수 출신
선수 출신입니다.
어, 선수 출신.
위원이죠.
네, 선출입니다.
네, 선수 출신 위원이죠.
근데 은퇴했죠?
예.
<laughs>
<laughs>
데뷔한 지 한 달 만에 은퇴했어요.
아, 루키로 은퇴했어요. 루키로.
<laughs> 됐습니다. 예. 프로 세계는 아직 무리더라고요. 예.
아, 그, 그렇죠.
아마추어에서 놀아야겠어요.
아, 잉크 마르기 전에 원서
아, 수비 좋습니다.
아, 홍지훈 선수. 어, 좋은 패스.
오, 드라이브.
오!
어, 좋은 스루 패스.
어! 반대!
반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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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대!
반대!
아!
반대를 봤어야죠.
아직 괜찮아, 아직 괜찮아, 아직 괜찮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 좋아요. 투지.
아, 좋아요.
투지 좋아요. 어, 근데 홍지훈 선수의 스루 패스 지렸죠?
개지렸죠.
어우, 좋죠.
지금 여기 젖은 것 같은데요?
역시 압도적인
왜
아,
포지션.
홍지
젖었네요.
<laughs>
젖었네요.
왜 홍진 홍지훈 하는지 이제 알겠습니다. 기저귀 찼나요?
예, 찾긴 찾는데 갈아야겠어요.
<laughs>
아, 좋은 거, 아, 아, 좋아요.
아, 나이스 커팅.
좋아요.
아, 좋아요. 역시 캐...
역시 캡틴, 캡틴 한.
이 우월한 헤딩.
아, 나이스.
아,
걷어내야죠.
<laughs>
오충환 선수의 머리를 거치지 않고는 공이 나갈 수가 없네요.
좋아요. 아, 역시
어, 추가 선수가 아니죠.
오지단입니까?
네.
예, 알겠습니다. 정정하도록 하겠습니다.
격하게 반응하네요, 이거.
팔십구 번 오지단 선수였습니다.
칼라스가 다르죠, 저 선수는.
너 전달되는 거지?
칼, 칼라스래, 칼, 칼라스.
어, 이거 뭐야? 왜 이렇게 멀리 가?
나이스.
진짜 멀리 간다.
어, 중원 침투. 침투 아이고.
아이고. 중원 침투입니까?
저 친구.
충원 침투, 충원
와,
하늘을
침투입니까?
트래핑.
나왔어요.
아, 나이스.
아,
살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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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리고.
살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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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리고.
살리고, 좋아요.
아, 오늘 해설 뿌듯해요.
<laughs>
지금 새내기들만 모여있죠 지금.
아, 오늘 예. 오!
오, 왔어요!
선수!
뒤에 시야를 넓혀야 돼, 시야를.
한번 빼줘야죠.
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왜 크로스 투입해야죠.
지금 볼 수 없어. 봤어요, 봤어요.
침투해야죠. 침투.
왔어요. 아, 좋아요.
너랑은 달라요.
침투를 해야죠.
빠른 패스, 빠른 패스.
침투.
좋아요, 좋아요.
아,
좋아요.
오!
공간 활용 능력이라는
아.
아, 글쎄요.
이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laughs>
상황에서는 치는 것보다는 패스 플레이로 했던 게
<laughs>
글쎄요.
아, 저렇게 치면서, 치면서 공간을 만드는 거죠.
현명했을 것 같습니다.
역시 현명한
네.
야, 야, 너, 너 그렇게 하는 거 아니다, 야.
판단을 합니다.
김일건 못지않은 비대예요.
어.
<laughs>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네, 좋아요.
어, 좋아요.
트래핑.
와, 진짜 아,
아, 정말 걷어냅니다.
지금 다리를 맞았나요?
아, 저희 겁니다.
네.
통상학과도 문과인가요?
누가 문과죠 이겁니까?
네, 문과죠. 네, 문과죠.
당연히 문과죠.
아, 해설 교체 좀 부탁드립니다.
같은 문과에 저런 팀이 있다는 게 아쉽네요.
아, 이거 문과야.
이걸, 이건 무슨 소리죠?
에이, 에이. 너, 너 저쪽 가서 그 얘기해라 지금.
<laughs>
무대뽀로 쳐맞고 온다 진짜.
킥.
아, 잘,
오, 오, 좋은 킥!
어이구.
잘 찔렀어.
다시 나왔어요.
다시, 다시
아직 아직 공 살아있어요.
천천히, 천천히.
잡고요.
오지란, 오지란.
아, 어!
오!
오, 오.
어,
아!
아, 심, 이거 휘슬 안
아,
아주 엉덩이로 밀었는데요.
불렀으면은 심판 좀 문제 있었어요.
아니에요. 정당한 몸싸움이었습니다.
아, 심판이 너무 힘들게 뛰어다녀서 휘슬 불 힘이 없네요.
<laughs>
휘슬 불 힘이 없어요.
하지만 방금은 정당한 몸싸움이었습니다.
아, 그럼 지금 오... 어, 어, 어.
<laughs> 어.
네, 네.
김범수 뭐죠? 시선 끄네요. 관종인가요?
스로잉. 나이스.
아, 좋아요.
아, 네. 제가 현역 시절 때,
그렇죠, 그렇죠.
오!
아!
어, 좋아요.
침투 잘하고 있습니다.
어, 나이스 반대.
옆에서 대기하고 있는 홍진수 선수.
맞죠?
믿습니다.
아.
아, 패스
아, 패스 미스였어요.
미, 이게
믿음이 패스가 조금 느렸네요.
나이스 끊고.
막판에 결정을 잘못했죠.
미,
그렇죠.
좋아요.
믿음이 믿음이 많으면 상처를
아,
아,
받습니다.
자, 위험합니다.
아이고.
아,
자,
좋아요.
오늘 홍지훈 선수가 약간 몸이 무겁네요.
아, 어제 많이 마셨어요.
어제 그건 너고요.
네.
<laughs>
홍지훈도 많이 마셨어요.
어, 아, 어, 좋은 아빠 아무것도 안 했는데요.
그렇죠.
왜 계속 넘어지나요, 저기는?
네, 카드만 안 받으면 돼요, 카드만.
바람에 휩쓸려도 넘어지네요. 바람에.
저런 거 한 번만 더 하면 아킬레스건 잘라버려야 돼요.
네, 카드만 안 받으면 돼요, 카드만.
원래 심판이 볼 줄 모릅니다.
팔랑팔랑대요, 이거.
결정적으로요.
우리 심판 이해해 줍시다.
네, 그대로 컨팅.
이야,
오, 오,
어, 주사요
오,
오,
연결됐어요.
뛰었어요.
호날두, 호날두, 아,
갑니다, 갑니다, 갑니다.
아!
샷, 아!
굳히기 갑니다.
오연태,
어야돼! 어야돼! 어야돼!
오연태.
어야돼!
경기 전에 제가 사랑의 어그를 넣어줬거든요.
아.
어떡합니까? 저 바지 한 벌밖에 없는데요.
<laughs>
와, 지렸네요.
아, 갈아입을 바지가 없어요.
두 골 갑니다.
이게 클래스인가요? 이게 클래스인가요?
야, 이제 마이너스 삼 대 영 가나요?
자, 이제, 이제는 비등비등해졌습니다.
아, 남상전 선수 표정이 어둡습니다.
아, 예. 앞으로, 세, 앞으로.
팬티가 마를 날이 없어요.
앞으로 세 골.
팬티가.
앞으로 세 골 나왔습니다.
지리는 플레이.
야, 우리 이러다가 잡혀갈 것 같아.
<laughs>
네, 그대로 안정적으로.
아, 역시.
안정적이에요.
여유롭네요.
아, 좋아요.
어우, 저런 플레이. 피파에서나 볼 수 있는 플레이.
괜히 프로가 아니에요.
맞습니다.
제가 현역 시절 때 한번 뛰어봤지 않습니까?
예.
예.
아, 루키 닥치세요.
볼 깐트롤이 달라요.
아, 루키 아닙니다. 이제 퓨처입니다.
아, 저는 루키가 더 마음에 들었습니다.
저도 루키가 더 저 마음에 듭니다.
아, 그렇습니까?
전 솔직히 후레쉬 좋았습니다.
솔직히 인정합니다.
후레쉬. 그렇죠?
예.
오래씨.
에프씨, 에프씨에프 프레쉬.
후레쉬.
아, 후레쉬는
야, 신선하네요.
아, 후레쉬. 신선하죠?
에프에프.
아, 좋아요.
후레쉬.
아, 나이스 커팅.
아, 나이스 커팅.
어, 아, 우리 선수들 족구하고 있네요, 거의.
하는 김지훈 선수.
방금, 아, 좋아요.
어,
좀 이상하지 않습니까?
예? 마감이 좀.
이 티키.
아.
어우.
오우.
저기는, 어, 어,
어?
나이스 커팅.
나이스.
오, 나이스 컷.
김지훈 선수 통곡의 벽이네요.
아.
넘어갈 수가 없어요. <laughs> 통곡의 벽입니다.
여, 여기 동국대입니다. 경희대 얘기하지 마세요.
어, 왜 통곡의 벽이 왜 경희대야?
어, 외대랑 경희대를 가로막는 그 벽을 통곡의 벽이라고 합니다.
아. 아.
어. 여기서부터 경희대야라고 <laughs> 외대생들이 운다는.
예, 네, 고, 고난도 드립 잘해주세요. 이해를 못해요.
네, 그런, 그런 드립 안 좋아해요. 그렇죠?
예, 고난도 드립 여기서
아,
아, 북방 쪽
쓰면 안 돼요.
이 선수, 이
취급해주지 맙시다.
아, 오늘 에프씨에프엘 칭찬하고 싶은 점은 압박 수비를 하네요.
해설위원도 너무 어립니다.
맞습니다. 아, 한 치, 한
피파에서 보면 큐디죠, 큐디.
아, 그렇죠, 그렇죠.
틈도 주지 않아요.
그렇죠.
아, 큐디, 큐디.
큐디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아주 중요하죠.
큐디 좋죠, 큐디 좋죠.
예, 아주 중요합니다, 이게.
그 압박 수비가 바르샤가 트래블 할 때 그 압박이랑 흡사합니다.
그렇습니다.
그렇죠.
아는 척 자제 좀. <laughs>
아,
아,
아우, 이거
네,
미쳤어.
아, 드디어 걷어냅니다.
걷어냅니다.
오현택 선수 따라갑니다. 어, 좋아요.
또 따라가죠. 또 압박. 아!
어디가?
났어요, 났어요!
코치! 코치! 코치!
자, 아, 자.
아, 아. 가운데 찔러줘야죠. 한 명 더 선수.
돌아줘야죠!
바로 슛! 슛!
아!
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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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핸드, 핸드! 이렇게!
입니다!
비케이입니다.
아,
제가 오늘 삼 대 영으로 이길 거라고 예상을 했는데.
네, 그렇죠, 그렇죠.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 삼 대 영.
네, 갑니다.
네, 그럼요.
오늘은 오 대 영이에요.
아니, 오늘 삼 대 영, 삼 대 영.
오 대 영이에요, 오 대 영.
아, 오 대 영입니까?
아니야, 삼 대 영. 아니야.
자, 홍지훈 선수 키커로 나섭니다.
아니, 한 골을 먹혀야 이 대 일인데요.
오늘은 삼 대 영입니다.
오늘은 오 대 영입니다. 보세요.
제가
없대!
화이팅!
조용히, 조용히, 조용히.
들어가면 거의 끝이라고 볼 수 있죠?
와!
네!
허윤석!
삼성입니다!
삼정이 표정 밝아졌어요.
깔끔해요, 깔끔해요.
이제 마이너스 이 대 영 갑니까?
하하!
아직 두 골 남았습니다.
<laughs>
하면 안 됩니다, 아직.
야, 드디어 안 꺼냈네요, 홍지훈 선수.
네, 삼 대 영 누가 예상했다고요?
아, 바로 허윤성.
아,
아, 그렇죠,
허윤성 해설위원님이.
야, 국회의원.
그렇죠.
아, 이제 이로써 선민이의 이 대 일은 날라갔습니다.
<laughs>
네.
이 대 일이 뭡니까, 이 대 일이.
안정적으로 가려고 생각했습니다.
아, 역시 토토는 현실파입니다.
자, 이제는 이제 천천히 돌려도 되죠, 이제?
아,
돌릴 필요가 없죠. 골, 아니, 꽂을 때 다
여유가 생겼어요, 여유가.
문삼성.
꽂아야죠.
아, 이건 정당합니다.
아, 드디어 팀
이건 정당.
네, 정당한 파울이에요.
이건 정당해요.
안 불었어요, 안 불었어요.
이제
심판이 왕입니다.
심판이 이제 점점 회복을 하고 있어요, 의식을.
<laughs>
호스피스인가요?
지금 액수가 살짝 모자라 보이는데요.
아, 나이스 스로잉.
어, 나이스.
아,
반대, 반대 봐야죠, 반대. 홍지훈 선수.
좋아요. 천천히.
홍지훈 선수 봐야 됩니다.
천천히.
야 윤성아 감당되니?
좋아요.
아우, 예, 이런 거 형들이 허락해 주셨어요.
올립니다.
좋아요.
올립니다. 아,
아우, 좋아요.
어, 좋아요, 좋아요. 아, <laughs> 그럼요.
마름모 좋아요.
세수 앞을 보고 있어요. 세수 앞을.
알파고인가요?
역시 마름모.
아.
아, 좋아요.
좋아요.
이거 조성민 겐세이죠 이거는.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좋아요. 굳이 따라갈 필요가 없어요. 왜, 왜 따라갑니까? 공 가지러.
맞습니다. 아, 역시 간단하게 눌러버리는 거죠.
아, 에프씨에프엘 조심스럽게 우승 예상해봅니다.
예.
아, 우승 좋습니다.
우승이라뇨, 우승이라뇨.
그건 뭡니까?
그럼 뭐가 뭐가 더 있죠?
뭐가 더 있죠? 어?
<laughs> 뭐가 더 있습니까?
그거 예상, 예선 탈락입니까?
우승 말고 뭐가 더 있습니까?
던, 던져 생각 없이 던지지
<laughs>
<laughs>
마.
<laughs>
좀 당연한 건 줄 알았습니다. 우승은. 당연한 건 줄 알았어요.
반대! 어, 좋아요.
어, 반대 잘 찔러줬어요.
뒤로 한번 빼야죠.
어, 볼터치 좋아요.
뒤로 한번 빼야죠. 어, 좋아요, 좋아요.
어, 좋은 뭐 <laughs> 의욕을 잃었어요.
크로스, 크로스 올려야죠, 크로스.
아, 오지단 갑니다.
슛!
왼발 슛!
오지단, 아, 오지단 너무 높게 떴어요.
아, 근데 <clears throat>
창정이의 오 대 영을 이뤄주기가 싫으셔서.
넘치는 정력이에요.
아, 이게 동점 상황이나 일 점 차이면 몰랐는데 삼 점 차이니까
<laughs> 형 괜찮지?
정상적이겠어
괜찮습니다.
아,
이거는.
아.
맞습니다.
그럼, 그럼요, 그럼요.
<laughs>
이건 아닌데 이거?
자신감을 표현한 거예요.
나이스 킥.
쇼맨십이죠, 쇼맨십.
그렇죠.
나이스 커팅.
오!
어, 됐어요!
오! 아, 오!
오지단 백골 가나요? 아,
이런 기회가.
아, 힐 패스 나왔는데 아쉽습니다.
아, 아직은 괜찮습니다.
아, 나이스 커팅.
어, 통곡의 벽.
아, 나이스 커팅.
좋아요,
어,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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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어, 좋아요. 또 침투.
오!
잘 쳤어요.
아, 티키타카 아쉽습니다.
아,
다시, 다시.
헤딩!
헤딩.
난, 난 이게 월드컵보다 재밌는 것 같다 지금.
아니, 패스, 저 팀은 패스를 안 하네요. 그렇죠.
<laughs> 정말 안 하네요. <laughs> 정말, 아, 정말.
정말로, 정말로 솔직히 줬어야죠, 솔직히.
그러니까 정말 안 하네요.
오늘 무대포 조심스럽게
아, 김진건 선수 출전합니다.
어!
와!
드디어 나갑니다.
아, 등번호가 마이클 조던이에요.
탱커 나갑니다.
등번호가 마이클 조던이에요.
김조단.
믿습니다. 오늘
아,
아, 저쪽 주황팀 쫄렸죠.
앰뷸런스 보나요?
긴장 나갔어요.
주황팀.
등장만으로도 압도적입니다.
아, 근데 이쪽 이제 이쪽을 공략해야 됩니다. 왼쪽이요, 왼쪽. 왼쪽이 비었죠, 수비가. 좋아요. 패스 주고.
네.
줘야죠, 줘야죠.
천천히, 천천히.
아,
아, 좋아요. 압박 수비예요. 큐디예요, 큐디.
와, 역시
좋아요. 아,
좋아요.
살렸어요, 살렸어요.
나이스.
뒤로 빼야죠.
자기가 싼 똥은 자기가 치우고 있습니다.
아, 좋아요.
아, 좋아요.
아, 좋아요.
아, 드디어 통곡의 벽으로 넘어가는.
아, 이거는 이거 와.
아, 저 가운데 오지단 투패스.
오.
오,
좋아요.
오늘 감상문 써야 되겠습니다.
원영이
그렇죠.
어, 자,
김진규 선수 갑니다.
어!
어!
오! 오! 패스! 오! 좋아요, 슛!
오,
홍지훈 선수 슛!
슛! 아, 약했어요.
아,
아,
소녀 감성이
아.
뭔가 조금 아쉽네요.
풍부하시네요. 아니.
아, 오늘 아 그래도 오늘 한 골 넣었어요.
일 밀리미터 정도 아깝네요.
한 골 넣었어요.
한 골 넣었어도 공정하게 할 건 합시다.
공정하게 합시킬까? 아, 아, 할까요?
우리 우리 선은 지키자.
네.
Keep the line.
아, 알겠습니다. 하지만 그 전에 김진건 선수의 돌파 매우 좋았습니다.
매우 좋았습니다.
아, 저 헐크를 보는 줄 알았어요.
역시.
또 끊었어요.
오, 홍지훈 선수 만회합니다.
반대 갑니다.
만회합니다.
반대 갑니다. 아.
아, 선수가 어, 보이지 않아요.
어, 좋아요, 좋아요. 아,
아,
어,
코너킥.
좋아요.
코너킥 만들어냅니다.
다리가 걸렸어요.
아무리 골을 더 넣는 것도 좋지만 이제 몸을 챙겨야 됩니다. 다음 경기를
그렇죠, 그렇죠.
그렇습니다. 이미 승기는 잡았습니다.
준비해야죠. 그렇습니다. 지금 이거 십육 강 아닙니까?
아닙니다, 아닙니다. 절대 아닙니다.
너는 야, 너는
<laughs>
아,
좀
마이너스 이 대
마이너스 이 대 영
<laughs>
영이죠.
남아있었죠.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닙니다.
아, 그런 마인드 좋습니다.
아, 저는 이제 콜을 해야죠. 아, 너가 해라. 내가 하겠다.
아,
이렇게 콜을 했어야 됩니다.
파이팅!
화이팅!
네, 완전 기 눌려버렸죠?
그렇죠.
예.
무대포 하지 않죠.
지금 이거 인격살인 수준 아닌가요, 이거?
<laughs>
제가 볼 때 저 팀 내년에 안 나올 것 같아요.
통상학과 이제 앞에 국제차
너무 깨졌어.
어!
아,
어!
아,
어, 어, 저는
어! 어! 강력함을 봤습니다.
가슴 트래핑이 아주 그냥.
어,
누구에게나 볼 수 없는 그런 포스를 봤어요.
어, 심장이 철렁거렸습니다, 방금.
와우, 진짜.
아, 좋아요. 천천히 하는 플레이.
아, 역시.
근데 저게 몸 쓰는 법을 아는 거 아니야?
어, 그렇지.
나이스 킥!
아, 어, 빨라요.
저역이
좋아요.
뒤에, 뒤에 빼어갑니다.
빨라요.
뒤에 윙백.
뒤에 있죠, 뒤에 있죠.
오, 알까기, 알까기.
어,
시스럽죠, 저거 당하면.
알랭.
복싱 아마추어 선수의 경력에 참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 김진건.
알랭 당하면은 제가 볼 때 축구 접습니다.
아, 그건 또
아, 그렇습니까.
그렇, 그렇습니까?
아니고요. 예. 그건 또 아닙니다.
<laughs>
아, 그렇습니까?
민성이고 접는 걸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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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무슨 반응을
오! 오! 오!
세려!
때렸어요.
세려? 아, 세려요?
때렸어요.
<laughs>
때렸어요.
때렸어요.
말 조심해야겠어요.
아,
나이스 커팅.
어, 오지단?
오지단, 오지단.
어, 바디
아,
아, 좋아요.
페인팅!
어,
깔끔해요.
피파에서 시프트 누르고, 시프트 누르고 하는 거예요.
어,
시프트 누르고.
어, 뒤통수에 눈이 달렸나요? 저걸 어떻게 보죠?
아, 드디어 수비가 농락을 하기 시작했어요.
아주 천천히 하죠. 여유가 느껴지네요, 여유가.
아, 드디어 상대 선수 농락합니다.
천천히 차분하게 돌리고 있습니다.
아, 상대팀 중원이 비었어요. 좋아요.
좋아요.
어, 포기하지 않네요.
어우. 한 번 더 빼도 되죠? 좋아요. 반대쪽으로. 어우.
아, 역시 농락은 잘합니다.
아, 좋아요.
근데 이
아,
아, 네네네.
위험했어요. 이 패스가 이어서 준 게 약간
아,
아, 역시
위험했습니다.
역시 다 지쳤습니다.
주장, 주장에게 갑니다.
메시? 한 메시.
압박 좋아요.
어, 그렇죠.
어, 왜, 왜 몸, 정당한 몸.
좋아요.
왜 몸이 있는데 쓰면 안 됩니까?
그렇지.
아,
그렇죠.
그렇,
그렇죠.
<laughs>
야, 몸이
맞는 말이네.
그렇죠.
있는데.
맞는 말이네.
그렇죠.
어, 생각해보니 맞는
그렇죠.
뭐,
말이네.
<laughs>
순간적으로 이상했는데
머리가 있으면 머리를 써야 되는 거고, 몸이 있으면 몸을 써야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 맞, 맞는 말입니다. 아, 당황스럽네요, 조금.
아, 논리적으로 다가가야 됩니다.
아, 조금, 조금 당황스러웠어요.
논리적으로.
하하.
자, 올라옵니다.
아, 괜찮아요.
아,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괜찮아요. 왜냐면 삼 대 영으로 이기는 건 너무
아량을 베풀어 주죠.
예, 그럼요, 그럼요.
아량이 없.
마이너스 삼 대 영입니까?
공작께서 말하길,
이미 이미 모든 걸 갖춰.
이미 끝났죠? 일 점이 들어갔어요.
아, 마이너스 이 대 일, 마이너스 이 대 일.
공작께서 말하길 약자를 괴롭히지 말라 했습니다.
그 예수님 아닙니까?
저는 불교입니다.
<laughs>
아, 이건 뭐죠?
아이고.
저는 개인적으로 김진건 선수가 한 골 넣었으면 좋겠네요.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앞에서
어젯밤 꿈에 나왔어요.
어제.
<laughs>
김진건 선수가 골 넣는 장면이 나왔나요?
<laughs>
예, 예, 저, 저 맞습니다.
아니죠. 네.
예지홍인가요?
아, 근데 지금 지금 에프씨에프엘의 집중력이 약간 떨어졌습니다.
데자뷰, 데자뷰라고 하죠.
지금 잘 찾아야 돼요.
오 분 남았어요.
이 한 골로 인해서 다시 그 분위기를
오 분 남았어요.
오 분? 제 생각에 충분한
되찾았으면 좋겠군요.
예.
시간입니다.
오 분이면 어떤 일이 벌어질지 몰라요. 차범근을
앞일을 모르죠?
아, 홍지훈 나갑니다.
앞일을 모르죠.
누가 들어갔죠?
홍지훈 나가고 육 번 들어.
예성이 형이 들어가셨네요. 예성이 형.
아, 육 번 이혜성 선수 들어갔습니다.
예. 마샬?
아,
마샬,
안토니 마샬.
마샬.
마샬, 마샬.
<laughs>
존잘러 나왔나요?
아, 거기
야, 깔끔해요, 드리블.
아, 역시 뚫어냅니다.
어우, 좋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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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진건 선수 받았어요.
김현수의 트래핑.
아, 근데 걷어냅니다.
Dreams come true.
나이스 커트.
어,
좋아요, 좋아요.
어, 한메시!
어,
한메시!
옆으로 해주고.
어, 한메시!
어,
어!
임동규 선수 침입합니다.
임동규 선수 부주장, 부주장.
아, 좋아요.
좋아요.
아, 좋아요. 볼 끄는 플레이 좋아요.
아우, 좋아요. 노렸어요.
지능, 지능적이에요, 플레이가.
어, 빠른, 빠른 드로잉. 크로스!
아니, 팔 번 크로스.
좋아요. 슛! 슛! 슛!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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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슛! 김진건! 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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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슛!
아니에요, 아니, 아직이에요. 아.
아, 네, 맞췄어요, 맞췄어요.
아, 좋아요. 맴매한데 해주고요. 맴매, 맴매.
<laughs>
됐지.
아, 방금 장면 리플레이로 다시 봤어야 되는데요. 김진건 선수 정말 아까웠습니다.
사랑의 맴매한데. 사랑의 맴매한데.
더 잘 되라고 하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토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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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닥.
세 골 영도움 일 맴매입니까?
일단 움직임이 다르네요.
<laughs>
어.
아니,
제가 개인적으로 바라는 게 있는데 김진건 선수가 골을 넣고 비행기 세리머니 한번 날려줬으면 좋겠습니다.
예. 아,
아, 그건 너무 너무 많은 걸 말한 것 같아요. Keep the line.
아, keep the line.
오현택 선수가 나갔나요?
아, 아닙니다. 칠 번 아직.
네, 아까, 아까 나가지 않았나요?
그렇죠. 김진건 선수랑
네, 아까 나가, 예,
아, 오현택 선수
아닙니다.
예, 맞어요.
나갔네요.
홍지훈 선수랑 김진건 선수가
아,
아, 아니에요.
홍지훈 선수랑 이혜성 선수.
홍지훈 선수랑 이혜성 선수가.
아, 이혜성 선수가 죄송합니다. 아는 척했습니다, 제가.
아, 괜찮습니다.
좋아요.
어, 좋아!
아!
달리기 빨라요.
어!
좋아!
이렇게 전진하는 겁니다.
저쪽 팀 선수들 감탄만 하고 있죠.
아, 역시 박력 넘쳐요 이거.
저는 치타라고 부르고 싶습니다.
야, 근데 진짜 잘한다. 농담이 아니라.
네, 잘하죠. 저희가 우승 후보예요, 진짜.
아, 진짜?
네, 진짜 우승 후보.
오.
오!
오, 됐어요, 됐어요!
오, 오충환 선수!
오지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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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턴.
오지단! 오지단! 와, 마르세유 턴! 어!
크로스!
와, 지렸어! 아, 아, 공을 보고만 있으면 안 되죠. 공을 보고만 있으면 안 돼요.
아, 마샬 선수 잠시 방심했나요?
이게 티비로 축구 볼 때 그렇습니다. <laughs>
크로스!
아,
아, 안타깝네요.
안타깝습니다.
이 정도면 좀 힘들만해요.
근데 오늘 오충환 선수의 컨디션이 최상급으로 올라왔네요.
맞습니다.
방금 마르세 유턴.
최상급이 아직은 아니에요.
왜 아직, 아, 이 선수, 이 선수 위험한데요. 이 선수 위험한데요.
아, 공정한 공정한 해설.
알파고 오류 났나요?
오늘은 한 칠십 퍼센트 정도 올라온 것 같습니다.
윤성이 비네 철거 안 했니?
예. <laughs> 아, 칠십 퍼센트가 이 정도다 이런 말씀이십니까?
오늘은 한 칠십 퍼센트 올라온 것 같습니다. 예. 네, 그 말이죠. 지당하죠, 그 말이.
아, 지당합니까?
아,
예. 윙, 윙, 윙!
아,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아, 나이스 패스.
아
그렇죠, 그렇죠.
잘못했어요.
임동준 선수 골 잡았습니다.
공간 침투 이혜성 선수 더 들어가야죠.
보이죠?
아, 어, 저게 뭐죠?
아, 아까워요.
어, 저 잡으면 안 돼요.
<laughs>
어.
어, 잡으면 안...
돼, 돼, 돼. 직접 패스 한 거 아니라서.
아, 까비.
어, 뺏어! <laughs>
멀리 찼습니다.
정확한 패스.
나이스 헤딩.
이수민 선수 헤딩으로 받아냅니다.
정말 머리를 잘 써요, 저희 선수들은.
아, 역시 좋아요. 그런 점이 마음에 들어요.
어우, 압박 수비 저거 보세요.
장난 아니에요.
숨 막히네요. 제가 저기 있었으면 질식했을 것 같습니다.
익사죠, 익사. <laughs>
아니죠.